김남준 목사님의 전적인 타자에 대해서 다섯 번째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남준 목사님이 말하는 그 전적인 타자라는 개념은 칼바르트가 말하는 전적인 타자 개념과 너무나 유사하다. 그래서 개혁신앙, 이 기독교 신앙에서는 사용할 수 없는 단어다라는 것들을 우리가 분명하게 알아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전적인 타자라는 말의 기원은 원래는 칼바르트에 있는 게 아닙니다. 그 독일 종교 신학자이고 어, 종교학자이고 신학자인 루돌프 오토가 말한 겁니다. 그 오토의 책에 성스러움의 의미라는 책에서 처음 사용했는데 그 어, 전적인 타자라는 개념을, 이 오토의 이, 이 전적인 타자라는 개념이 그 유래된 이유는 이 땅에 존재하는 여러 종교들을 하나로 아우르기 위해서, 하나로 이렇게 만들기 위해서 종교를 종교답게 하는 것이 뭐냐, 이걸 물었어요. 오토는 서양의 종교와 이 동양의 종교가 이렇게 다 포괄하는 핵심을 뭐라 그러냐면은 누미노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토는 이 그냥 단순히 서양의 종교만 이렇게 한 게 아니라 그 동양 종교의 대가로, 특히 인도학의 대가로 불렸습니다. 그래서 오토는 모든 종교에는 신비의 세계가 있다면서 세상의 종교에는 합리적이고 또 이런 체계적인 것을 넘어서 인간의 잣대로는 잴 수 없는 영역이 있다 라고 주장한 것이 뭐냐면 누미노제예요. 누미노제는, 누미노제는 인간이 절대적으로 어떤 거룩한 존재 앞에 섰을 때 느끼는 어, 그 인간이라는 그 자신이 피조물이라는 것을 존재론적으로 느끼는 감정적이고 미학적이고 어, 직관적인 체험을 누미노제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런 것을 뭐라 그러냐면 거룩한 체험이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어, 나이아가라 폭포 이런 거 본다, 빅토리아 폭포 이런 걸 봤다, 아니면은 뭐 우리가 무슨 자연의 어떤 경관을 보고 앞서 말씀드렸던 어, 노을 진 태양, 붉은 태양을 보면서 그 거룩 체험을 할 때 그런 그 자신의 한계를 느끼게 하고 피조물임을 느끼게 하는 그런 그런 광경을 볼 때 이야 이렇게 감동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게 거룩의 체험이라고 이렇게 말했던 거예요. 그러면 그런 거를 이렇게 일반 종교가 말할 때는 그냥 별 차이가 없겠지만은 기독교는 그렇게 말하지 않는다는 게 문제예요. 그게 신을 느끼는 방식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떤 종교나 또 어떤 자연의 어떤 경관을 보는 것도 상관이 없이 그냥 이야 이렇게 감정을 느끼면서 인간의 피조물인 것을 느끼게 하는 그런 게 종교라면 굳이 기독교일 필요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신이라는 건 뭐가 되겠습니까? 그냥 짜릿한 체험만 하면 되는 거. 인간으로서의 한계를 느끼고 막 몰입되어 가고 자기가 빨려 들어가는 그런 것만 경험만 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오토는 종교적인 거룩한 체험이다, 이렇게 말했어요. 최정호 교수가 말했듯이 그런 수평선 너머로 떨어져 내려가는 그런 어, 노을을 보면서, 태양을 보면서 그런 신비와 아름다움의 감동을 받으면 그게 거룩한 체험이고 하나님을 경험한 그런 거예요. 그리고 어떤 면에서는 설교를 하면서 너무 눈물을 흘리고 너무 감동을 쥐어 짜내는 듯이 그런 것들은 오히려 칼바르트가 말하는 이 오토가 말하는 이런 누미노제의 경험, 이런 것들을 막 표현해 내려고 하는 하나의 어떤 하나의 가능성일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신을 파악하는 것을 이렇게 한다는 것을 그런 방식으로 되면 기독교가 말하는 신이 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를 알아간다고 말할 때, 기독교 신앙을 말할 때 이 전적인 타자의 개념으로 말하면 그게 칼바르트를 이렇게 기원하고 있고, 또 칼바르트는 그의 그 전적인 타자라는 말이 어, 루돌프 오토에게로 가서 종교적인 거룩한 체험을 함으로써 인간의 그 한계를 느끼는 것으로 가게 된다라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이 개혁신앙, 기독교 신앙에서는 칼바르트나 오토가 말하는 어, 전적인 타자라는 그런 신개념을 말해서는 안 된다. 이걸 분명하게 알고 또 짚고 넘어가야 되겠습니다.